하나 둘 셋, 대구 형제아이가.
대구 형제 아이가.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 이찬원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막창집을 다녀온 적이 있죠.
찬원 부모님께서 이제 카페를 새롭게 창업하셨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요.
위치가 어디고 카페 이름은 또 어떻게 되나요?
네. 아, 네. 대구 달성군 송해공원에 위치한 카페 찬스입니다. 찬스 카페가 송해공원에서 지어졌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송해 선생님과의 인연이 정말 신기했는데요.
바로 우리 찬원님의 어린 시절 전국 노래자랑에서 송해 선생님을 처음 뵙게 되는데, 이때 송해 선생님이 대구는 인물의 고장이라던데 이름을 보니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친단다 라는 이런 덕담을 남겨주셨죠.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치겠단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찬원님도 그 어린 시절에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다며 인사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학교 무대는 좁다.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 이찬원입니다.
이후 초, 중, 고, 대학교 총 네 번을 출연해서 송해 선생님과의 인연이 더 두터워졌죠.
저희는 초등학교 때 뭐 했죠?
학생이었죠.
중고등학교 때는요?
아마 그때도 학생이었죠.
네, 가망이 없습니다.
가수가 된 이후에는 불후의 명곡 송해가요제에 출연해 가수로서 송해 선생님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무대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송해공원에 부모님께서 카페를 개업하셨네요. 아, 너무 신기한 인연이네요.
카페 찬스는 이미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더라고요.
아니, 지금 개업한 지 이 주가 됐는데 다 아시는 분 다 아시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도 다녀온 지는 이 주가 넘었는데 거의 개업하자마자 갔잖아요. 다른 편집들이 좀 밀려 있어가지고 이제야 소개드립니다.
그래도 저희는 이제 대구 맛집 유튜버니까 저희는 카페뿐만 아니라 음식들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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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카페 음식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아시는 분들도
바로 가 보시죠.
보시죠.
이날 날씨가 좀 흐리긴 했는데 설렜었죠. 그쵸?
네, 옆에 행님이 있다는 것만 빼고.
저도 그리 달갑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영상에만 집중하시죠.
<laughs> 오, 오케이. 카페 찬스 외부 모습입니다.
카페는 삼 층과 오 층을 쓰고 있네요. 사 층 어디 갔죠?
아, 그거는 이제 찬원님은 이제 나쁜 기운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엘리베이터에 딱 내려서 쭉 둘러보는데 찬원님 사진이 한 몇 장? 오천만 장 정도? 화원이 한 이천 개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테마공원에 온 것 같았습니다.
요건 뒤에서 소개드리고 우선 메뉴판부터 볼게요.
음료와 디저트 종류가 있는데 아메리카노는 우선 필수겠죠? 아메리카노와 시그니처 메뉴인 연유라떼, 그리고 디저트 종류에서 밀크 크레이프 케이크, 깔루아 마키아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단맛이 강한 디저트가 많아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삼 층은 이미 만석이라서 저희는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먹기 전에 기념 촬영 한 컷 해줘야겠죠?
야, 진짜 view가 예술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요 로고 배경으로 한 컷 찍어주면 어떤 그런 찬또와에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간 실가바늘 같은 그런 느낌?
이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녹음에 이 저희 예쁜 목소리 대신 칼바람 소리가 담겨서 계속 더빙으로 보실게요.
우선 아메리카노는 고소한 맛과 산미가 있는 쪽으로 보통 나뉘잖아요. 여기는 산미가 살짝 있는 쪽입니다. 개인적으로 산미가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 집 괜찮더라고요.
연유라떼가 시그니처라고 하는데 확실히 맛있습니다. 단맛이 강한 달달구리 한 맛이 좋았습니다.
근데 단맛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차나 에이드 쪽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수제 에이드는 찬원님이 수제청을 좋아하신다는데 여기서 판매하는 거랑 같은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디저트를 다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밀크 크레이프 케이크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맛있어요.
제가 제빵을 잘 모르는 영역이라 맛에 대한 평이 조금 어렵지만 단맛과 고소함, 담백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묘한 맛이더라고요.
생크림의 단맛을 중간중간에 크레이프가 잘 잡아주더라고요. 앞사람과 약간 포크 전쟁 좀 했습니다.
요거 드실 때 이렇게 말아서 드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다 실패네요. <laughs> 이거 원래 말아서 드시면 되는데 이게 자꾸 끊어지더라고요. 알아서 드세요.
네? 알아서 드시라니요.
아, 마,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루아 마키아토도 있는데 저희는 크레이프 케이크 더 손이 갔습니다. 마키아토가 단맛이라면 그 어떤 크레이프는 고소한 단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여기에 아메리카노 한 입이면 오늘 점심 제끼셔도 됩니다.
저희는 먹었다 아닙니까?
네, 점심도 먹었죠.
조금 아쉬운 점은 어른들이 많이 방문하시는데 조금 덜 단 디저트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우리 엄마도 단 거 좋아한다 임마. 여기 오고 싶어서 난리인데 혼자 가서 등짝 맞을 뻔했다. 우리는 왜 그래?
그래요. 그래도 저희는 맛에 대한 느낌을 솔직하게 표현해야 하니까 그랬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네, 맛표현은 여기까지 하고요. 가게 내부의 느낌들 보시면서 마무리할게요.
미리 인사드립니다.
대구 형제아이가 아, 아버님이랑 사진도 찍고 왔네요.
형제아이가
저희가 저번에도 흔쾌히 영상 남겨주셨는데 아무튼 부모님, 찬원님 그리고 팬분들까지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꽃길만 걸으시고 좋은 것만 보시고 좋은 것만 들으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공기 마시시고 저희도 함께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그냥 지켜만 봐주세요 제발.
이만 저희는 물러갈게요.
안녕.